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일리 아시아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시장 분위기는 좀 안 좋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H20 칩을 중국에 수출하지 못하게 제재하면서 반도체주가 약세를 보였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관세 전쟁이 지속되면서 오늘 아시아 증시 대부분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세한 상황도 이어서 바로 알아보시죠.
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오늘 다 하락을 했는데요. 상해 종합지수만 장 막판에 상승 전환에 성공을 했고 인도 센섹스 지수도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한편 일본이나 코스피도 그렇고요. 베트남이나 홍콩, 대만 가권 모두 1%에서 2% 가까운 낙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중화권 증시 상황은 좀 자세하게 어땠나요?
네, 오늘 중국 증시는 1분기 경제지표 서프라이즈에도 불구하고 개인을 중심으로 매도세가 출회되면서 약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노동절을 앞두고 중국 관광주는 오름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금과 은행 관련주도 상승을 했습니다. 한편 상해 종합지수는 오늘 계속해서 흐름이 좀 안 좋다가 장 막판에 상승 전환을 했고요. 또 심천 종합지수는 1%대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 계속 좋지 않았다가 막판에 좀 낙폭을 줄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1%대 약세를 보였고요. 또 홍콩 항생도 마찬가지로 낙폭을 조금 줄이긴 했지만 그래도 1.6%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홍콩 항생지수 중에 특징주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반도체와 자동차주는 좀 약세를 보였는데요. 기술주들 대부분 하락한 모습이었습니다. 징둥그룹 이따가 자세히 살펴볼 텐데 4%대 약세를 보였고요. SMIC 반도체주는 막판에 좀 오른 모습이네요. 1.8% 상승을 했고 샤오미는 4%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네.
메이투안도 6% 넘게 급락을 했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자세한 시장 상황 성현주 신영증권 연구위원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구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지수와 또 특징적이었던 섹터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상하이 종합지수는 0.16% 하락 출발하는데요. 장 마감 전 정부 시장 개입으로 은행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0.26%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HSCI 지수는 0.89% 하락 출발하였는데요. 현재 2.33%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본토 증시나 홍콩 증시 모두 이제 부동산이 좀 강세를 보였고 나머지 업종은 전반적으로 다 약세를 보였습니다. 본토 증시에서는 헬스케어, 경기민감 소비재, IT 업종이 약세를 보였고 홍콩 증시 역시 헬스케어와 경기민감 소비재, IT 업종이 특히 하락폭이 컸습니다. 오늘 발표된 경제지표 중에서 특히 이제 부동산 가격 판매 등의 그 하락폭이 축소되면서 개선세를 보이면서 이제 부동산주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특징주 살펴봤고요. 그리고 중국 1분기 GDP 성장률이 예상치를 좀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조정폭이 좀 컸는데요. 아무래도 미국과의 관세 전쟁이 좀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1분기 GDP 성장률과 3월 주요 경제지표가 발표됐는데요. 1분기 GDP 성장률은 이제 5.4%로 시장 예상치인 5.2%를 상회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3월 생산, 소비, 투자 지표가 각각 7.7%, 5.9%, 4.2%로 예상치 및 전월 대비 상승을 했습니다. 1분기에 이제 수출이 관세를 대비한 이제 선물량이 좀 늘어났고 또 기저 영향 때문에 증가율이 좀 상승했던 부분, 이구환신 등 정책 영향으로 소비 부양 정책 영향으로 이제 소비 관련 기업들의 그 이익이 증가를 하면서 관련 영향이 좀 컸다는 판단입니다. 이제 문제는 향후 미국과의 관세 조정인데요. 현재 이 관세가 조정되지 않는다면 이제 2분기부터는 점진적으로 수출 지표 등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이제 미국 정부가 AI 칩 선두주자인 엔비디아 H20 중국 수출 제한 조치를 지금 단행했는데요. 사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수출 통제 완화했다는 뉴스에 반도체 주들이 좀 많이 상승했는데 이번 규제 조치로 중국 내 AI 칩 공급에 좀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는 판단입니다. 엔비디아 이 칩은 중국의 자율주행이나 로봇 등 첨단 산업에 사용되는 중요한 부품인데 이번 수출 제한 조치를 단행한 이유가 아마도 그 중국 정부가 바로 이전에 그 희토류 7개의 수출 통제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정을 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또 중국 정부가 통상 대표의 그 인사교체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기존의 통상 대표는 트럼프 1기에도 담당했던 와서우원 대표였는데 이번에 리청강 대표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 리청강은 WTO 그 중국 대사를 지내는 등 상무부에서 수십 년간 국제 협상을 맡아왔는데요. 지난 2월 17일 날 시진핑 주재로 열렸던 그 민영기업 좌담회에도 참석을 하면서 사실 이제 중국 내에서는 인사교체를 좀 미리 예견을 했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미중 간 지금 민감한 시기에 인사교체를 실시를 하면서 향후에 이 미중 간 협상이 과연 또 진전이 있을지 아니면 강대강으로 더욱더 치열해질지 이런 부분들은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우선 시장에서는 중국이 새로운 협상 관리자를 이제 임명하면서 미국과의 협상 재개를 위한 좀 신호를 보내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중국 시황 전해드렸습니다.
네, 중국에서 통상대표 인사 교체가 이뤄지면서 앞으로 강대강 기조가 이어질지 아니면 협상이 잘 이뤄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현주 신영증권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중화권 헤드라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미중 무역 갈등 소식을 첫 번째 헤드라인으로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좀 어이가 없으려고 하는데요.
네.
조금 전에 미국 백악관이 중국을 향한 관세를 245%로 표기한 자료를 홈페이지에 게시했다고 합니다. 지금 자료가 나오고 있는데 백악관 홈페이지의 팩트시트 자료에 따르면요. 중국이 보복 조치의 결과로 미국으로의 수입품에 대해서 최대 245%의 관세를 부과받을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저기 밑에 지금 써져 있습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알고 있는 관세율은 145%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사실 145%도 좀 황당하긴 했는데 보니까 여기 자료에는 100%가 불어나서요.
그쵸.
245%가 됐습니다. 관세율이 자꾸만 이렇게 번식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이거와 관련해서 요즘에는 재미있는 사진 같은 것도 많이 올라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요즘 짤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사진 보시면요. 트럼프는 7000%다.
그쵸.
그리고 시진핑은 8000% 말하면서 거의 지금 서로서로 높이면서 숫자 노름 중이라고 하는데 이런 웃긴 짤이 나올 정도로 지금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좀 갈수록 이상하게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끝없이.
중국 관영 매체도 이날 245%의 자료를 보고 웃기는 일이다라면서 비아냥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또 용감하게 맞서겠다고 또다시 맞대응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중국도 조만간 또 보복 조치를 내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맞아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헤드라인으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다음 이슈는 미국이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용 AI 칩인 H20 수출을 제한했다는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중 간의 그 갈등 이야기인데요.
네.
가져온 기사 내용을 좀 보시면요. H20 칩이 중국의 슈퍼컴퓨터에 사용되면 국가 안보 위험이 있다라고 그 이유를 밝혔는데, 근데 결국에는 그냥 중국에 대한 압박 카드로 좀 쓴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또 중국을 겨냥하긴 했지만 오히려 자국 기업인 엔비디아는 수조 원의 타격을 좀 입게 됐습니다.
아, 그쵸. 네.
H20은 엔비디아가 규제를 피해서 중국 수출용으로 개발한 반도체인데요. 저렴하기도 하고 또 저사양이기 때문에 그동안은 중국에 수출이 됐었는데 이제는 이것도 좀 막겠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H20으로 120억에서 150억 달러의 매출액을 올렸는데 하지만 이제는 수출길이 막히면서 1분기 동안 약 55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미국 정부가 다시 이제 중국 수출을 허가해줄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애널리스트들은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중국 AI 매출액이 소멸이 되고 또 중국 AI 시장은 화웨이에 넘어갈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엔비디아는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6% 넘게 급락을 했고요. 오늘 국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그 타격을 받아서 오늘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쵸.
반대로 중국 반도체주는 소폭 오른 종목들이 꽤 있었는데 SMIC는 아까 이야기를 했다시피 변동성을 보이다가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홍반도체도 볼까요? 오늘 화홍반도체는 1% 넘게 그래도 상승불을 켜줬습니다. 미중 간의 이 무역 갈등이 계속해서 강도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제살깎기식 행보가 계속될 것인지도 우리가 계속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생각보다 이 중국에는 타격이 별로 없고 우리 장이라든지 일본 장에서도 오늘 반도체 지수가 정말 많이 빠졌거든요.
그니까요. 맞아요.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네요. 마지막 내용도 이어서 바로 살펴보시죠.
네, 마지막 헤드라인은 외식 배달 사업 경쟁이 심화되면서 징둥닷컴과 메이투안의 주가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징둥닷컴의 창립자 류창둥은 자사 외식 배달 서비스의 순이익률을 5% 이하로 제한하겠다라고 오늘 발표를 했는데요. 외식업계의 과도한 수수료 구조로 인한 이 품질 저하 방지 의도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1년간 100억 위안 이 규모의 보조금을 지원을 해서 소비자 혜택을 확대하고 품질 외식을 강조했는데요. 이러한 결정은 경쟁사인 메이투안을 견제하기 위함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메이투안의 새로운 스핀오프 브랜드 출시와 관련된 마케팅 전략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서 메이투안도 3년간 외식 배달 서비스에 1,000억 위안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맞대응을 내놨습니다.
오, 이거 오늘 주가는 좀 어떻게 나왔어요?
네, 오늘 주가를 보시면 외식 배달업계 경쟁자의 도발로 오늘 메이투안의 주가는 급락을 했습니다. 거의 8% 가까이 빠졌고요.
네.
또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징둥닷컴도 간밤에 2% 가까이 하락했다는 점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시장 오늘 헤드라인 한번 짚어봤고요. 그러면 일본으로 바로 한번 함께 넘어가 보시죠. 오늘 니케이에서도 반도체주들의 움직임이 제일 눈에 띄었습니다.
네.
간밤에 이제 엔비디아가 크게 빠지면서 오늘 니케이에서도 반도체 관련주죠. 어드반테스트나 디스코, 이 도쿄 일렉트론 등의 매도세가 좀 몰렸는데요. 그리고 이제 오후 들어서 ASML이 1분기 수주 급감 소식까지 전하면서 이 반도체 주들에 대한 매도세가 더욱더 거세졌습니다. 이 중국 GDP 수치와 관련해서도 수치 자체는 좀 예상보다 잘 나왔지만 경기에 대한 불안감은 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 때문에 일본 시장의 중국 관련주들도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다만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일부 저가 매수세가 이제 장 막판 들어서 좀 유입이 되면서 낙폭이 지난주처럼 깊지는 않았고 지수는 1%대 약세 보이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 시총 상위주들도 움직임 한번 이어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어제 니케이에서는 시총 상위주들 흐름이 대부분 다 좋았었는데요.
네.
오늘은 또 반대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제 흐름이 괜찮았던 자동차와 금융주 그리고 기술주들까지 오늘 모두 다 파란불을 켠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이제 어제 흐름이 좀 안 좋았던 키엔스와 NTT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오늘 장에서 반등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거래 상위 종목들도 바로 한번 체크해 보시죠. 먼저 거래량 쪽으로 한번 보시면 이제 후지쿠라 같은 경우에는 3%대 좀 크게 빠진 모습이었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인 이 어드반테스트와 디스코 같은 경우도 살펴보시면 오늘 각각 6%대와 8%대 아주 크게 빠진 점이 좀 눈에 띄고 있습니다. 가와사키 중공업의 낙폭도 좀 깊은 모습인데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름을 올린 와이하우두, 이 기업은 정보통신 기업인데 이제 어제 연간 실적 예측치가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흑자 전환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장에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혼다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관세에 대응해서 원래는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생산을 하고 있던 주력 차종을 이 미국으로 이전하는 방안에 대해 검토 중이다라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도 주가는 장중 약세로 전환이 되면서 0.7%대 약세 보인 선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특징주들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슈로 넘어가 볼까요?
네, 오늘 첫 번째 일본 이슈는 또 반도체와 관련된 소식인데요. 일본의 전기초자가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에 본격 진출한다고 합니다. 2026년도부터 유리기판 샘플 출하를 시작하고요. 수요가 확인되면 양산 체제를 구축한다는 계획인데요. 일본 전기초자는 원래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축적한 이 정밀 유리 가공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유리와 이 세라믹 하이브리드 기판의 경우에는 올해 내로 좀 샘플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식에 오늘 주가는 어땠나요?
오늘 주가는 사실 시작은 상승 출발을 했는데요.
근데 오늘 반도체주가 전반적으로 안 좋았기 때문에
그쵸. 네, 좀 이 거시적인 부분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장중 하락 전환하면서 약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다만 유리기판 사업이 전 세계적으로 관심도도 굉장히 높고요.
네.
이 일본 전기 초자 같은 경우에도 이 사업을 전략 사업으로 좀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의 성장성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기업입니다.
네, 장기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제약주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일본의 에자이가 그동안 미국 바이오젠과 공동으로 개발해왔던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인 레카네맙에 대해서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로부터 판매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품명은 레켐비인데요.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억제하는 치료제로서는 유럽에서 최초로 승인이 된 거고요. 이미 미국과 일본 그리고 중국에서는 승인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주가 흐름은 어땠나요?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에자이의 주가는 이틀 연속 강세를 보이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좀 고령화가 심화되는 추세다 보니까 치매 치료 수요에 대한 증가도 좀 계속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네.
에자비는 레켐비 외에도 이 치매 관련 치료제 연구 개발을 강화하고 있는 추세라고 하니까요. 향후 실적 모멘텀도 함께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헤드라인도 체크를 해보시죠.
자동차주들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짧게 가지고 왔습니다. 중국 전기차의 공세가 좀 무섭잖아요. 이 같은 상황에서 일본 자동차 업계가 반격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도요타와 혼다, 닛산을 포함한 일본 주요 완성차 기업들과 이 덴소 등과 같은 부품사들이 함께 참여했던 ASRA라는 컨소시엄이 차세대 차량용 반도체 칩을 공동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컨소시엄 측은 일본이 이제 중국보다 SDV라고 하죠. 즉 소프트웨어 정의 자동차 분야에서는 2, 3년 정도 뒤처져 있는 것 같다라는 입장이고요.
네.
일본 정부도 이에 동의해서 무려 410억 엔대를 투자해서 관련된 기술 개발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일본 장이 전반적으로 좀 약했기 때문에 혼다라든지 시총 상위주에 있는 자동차주들도 좀 약세를 보였잖아요.
네.
도요타도 오늘 보합권에서 좀 마감이 됐고요. 다만 이런 칩을 공동 개발하는 프로젝트가 계속적으로 좀 생겨난다면 이 단순한 중국 대응 차원을 넘어서서 전략적인 전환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까지 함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호재성 이슈들이 참 많은데 아무래도 대외적으로 또 미중 간의 갈등 때문에 이제 지수 전체적으로 섹터 전반적으로 좀 안 좋다 보니까 그게 좀 반영이 되지 못했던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자, 오늘도 미중 갈등으로 또다시 어두운 하루를 보냈는데요. 누구든 좀 빨리 손을 내밀어서 245% 이런 숫자는 우리가 더 이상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지러운 시장 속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저희가 목요일과 금요일에도 게스트분과 함께 동남아 그리고 중국 ETF 관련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투자 인사이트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